자, 우리 러블리즈의 리더입니다. 자, 먼저 정면 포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자, 오른쪽으로도 포즈 돌려보겠습니다. 포즈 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왼쪽으로 가볼까요? 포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뭔가 첫사랑의 아련함을 표현할 수 있는 포즈, 포즈가 좀 있을까요? 소울양 부탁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네. 딱 보고 있으면 첫사랑이 생각나는 포즈. 어렵죠? 자, 포즈 갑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자, 제 첫사랑은 생각이 많았던 분이에요. 굉장히 여러 가지 생각하셨고요. 자, 왜 오른쪽 왼쪽으로 삼 초씩만 그 포즈 한번 보여주세요. 자, 포즈, 생각하는 포즈. 하나, 둘, 셋. 자, 왼쪽으로도 갑니다. 하나, 둘, 셋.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리더 베이비 소울양이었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주자 감을 가지고 있을 우리 지혜 양입니다. 지혜 양 들어와 주세요. 자, 과연 오늘 또 포토타임에는 우리 지혜 양의 매력 얼마나 또 많이 보여줄 수 있을지 부담 갖지 마시고요. 출근길 연습한다 생각하고 과감하게 <laughs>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오른쪽 오 초 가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서 아, 그 인분기가
자, 마지막 왼쪽 가겠습니다. 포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성우 핫한 거 있잖아.
자, 지혜 양 혹시 뭐 첫사랑 생각나는 포즈 있을까요? 네, 부탁드릴게요. 아, 네, 갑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하나, 둘, 셋. 여러분의 첫사랑이 되고 싶습니다. 지혜양 인사드리고 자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자, 이어서 세 번째 주자 지수양. 자, 어서오세요.
열 시 아홉 시쯤 몇 시에 열한 시
어, 오늘 의상이 굉장히 네, 과감합니다. 화려하고요. 자, 포즈 만나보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주말에 일해갖고
아, 자, 귀를 한쪽으로 예쁘게 넘깁니다. 오른쪽으로 하겠습니다. 오 초.
주말에 콘서트 거기 갔다 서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썸 중이네.
마지막 왼쪽 가겠습니다. 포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지막 첫사랑이 생각나는 듯한 포즈, 아련함을 담은 우리 지수양입니다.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아, 눈빛으로, 네, 아, 카리스마 있게 잘해주셨습니다. 삼, 이, 일. 자, 우리 지수양 보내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네, 좋습니다. 자, 이어서 <laughs> 출근길을 미주양 만나보겠습니다. 어서 오시죠. 자, 네, 그렇습니다. 아, 백조의 호수 같은 여신, 업그레이드된 여신의 모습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미주양 포토타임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미주양 인트로 끝나면 얘기해주세요. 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포즈 오, 사, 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이, 일. 네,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미주양의 포즈는 마르지 않는 샘물 같은 그런 분입니다. 자, 오른쪽으로도 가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하나, 둘, <laughs> 잘 앉았어요. 셋, 넷, 다섯. 자, 왼쪽으로도 가겠습니다. 어, 인어공주고요. 자, 갑니다. 포즈 하나, 둘, 셋. 아, 이대로 조각을 만들어 버리고 싶어요. 네, 아, 조각상으로도 손색이 없을 정도예요. 네, 셋, 넷, 다섯. 좋습니다. 마지막 오늘 첫사랑 포즈 제가 부탁드리고 있는데 첫사랑이 생각나는, 네? 아, 한 거였어요. 그럼 제일 대표적인 첫사랑 포즈 하나만 더 부탁드립니다. 포즈 갑니다. 삼. 그렇죠. 머리를 쓸어 넘기는 나의 첫사랑. 둘, 셋. 자, <laughs> 한 번 더. 하나, 둘, 셋. 점프. 아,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한 번 더 있나요? <laughs> 하나, 둘, 셋. 자, 제가, 제가 콜 드릴게요. 하나, 둘, 셋. 머릿결이 아름다운 나의 첫사랑 미주 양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미주 사순 조심히 가세요. 네, 수고하셨고요. 자, 다음 주제 이렇게 되면 너무 부담스러워요. 하지만 잘 이겨낼 거라고 생각이. 아, 자, 케이야 항상 뭐 언제나 네, 너무나 다소곳하고 단정하십니다. 포즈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오른쪽으로 포즈 갈게요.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포즈 갑니다. 둘, 셋, 넷. 오, 오늘 케이양 욕심 많이 보여주는데요. <laughs> 자, 그럼 마지막 첫사랑이 생각나는 듯한 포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삼, 이. 제 첫사랑은 네, 댄스팀에 소속돼 있었어요. 네, 댄스부 동아리에 네, 아주 킹카였습니다. 자, 우리 케이양 보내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자, 이제 세 분 남았습니다. 진양의 순서 소개. 자, 우리 명은 양 어서 오세요. 네, 음, 항상 또 이렇게 애교가 있는데 이게 쇼케이스 장소에서는 아, 또 좀 시크한 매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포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오른쪽으로도 포즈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자, 왼쪽 갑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예쁘게, 사랑스럽게 러블리즈의 매력을 마음껏 보여주는 진양. 둘, 하나 마무리하고요. 자, 첫사랑 포즈, 네, 지금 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자, 부담스럽겠지만 가보겠습니다. 첫사랑이 생각나는 포즈. 하나, 둘, 셋, 삼. 아, 포인트 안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일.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진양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수정양 준비되셨죠? 네, 이제 수정. 어, 자, 얼마 전에 복면가왕에 또 어, 콩쥐팥쥐로 나오셔서 목소리 매력을 마음껏 많은 분들에게 보여주셨는데요. 자, 포즈 가, 갑니다. 자, 오, 사, 삼, 이, 일. 좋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갈게요. 자, 포즈 취해주세요. 어, 수정양은 어, 노래 진짜 너무 잘하지만 특히나 그 가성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오늘 이번 앨범에서도 멋진 가성들 마음껏 네, 발휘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마지막 왼쪽 가겠습니다. 오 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제일 중요한 포인트, 첫사랑이 생각나는 포즈 가겠습니다. 자, 삼, 이, 일. 첫사랑입니다. 저 불렀어요. 선배, 선배. 네. 오늘 커피 한 잔 같이 할까요? 아오, 머릿결. 네. 우리 미주왕과 또 다른 느낌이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수정양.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막내 예인 양입니다. 대미를 장식할 마지막 멤버 우리 막내 예인 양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발랄한 포즈 보여주실까요? 자, 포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네, 오른쪽으로도 포즈 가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첫사랑이 생각나는 포즈 준비되셨죠? 마지막이니까요. 자, 갑니다. 삼, 이, 일. 네, 아, 이제 막 대학교 새내기가 같은 아, 그런 풋풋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 예인, 아, 이제 교정을 걸어서 올라가고, 아, 자전거 타고 가는, 네, 자전거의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인 양, 자, 둘, 하나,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자, 예인 양 잠깐만 자리에서 대기해 주시고 나머지 멤버들 다 들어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 자, 음, 열심히 하겠다는 의미에서 우리 기자님들 앞에서 포토타임 환하게 가보겠습니다. 러블리즈 포토타임 정면 컷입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자, 삼, 이, 일. 좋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른쪽 포즈 만나봅니다. 삼, 이, 일. 좋습니다. 왼쪽 마무리로 가겠습니다. 포즈 가볼게요. 삼, 이, 일. 자, 이번 노래 첫사랑의 아련함입니다. 아련한 포즈 마지막으로 정면 보고 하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러블리가 생각하는 아련한 포즈. 하나, 둘, 셋, 포즈 갑니다. 삼, 이, 일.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러블리즈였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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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러블리즈. 네, 자, 대기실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오늘, 어,